나온 지 육 년도 더 된 게임이지만 아직도 일 년에 천만 장 이상 팔리는 GTA five. 온라인에 갓 입문한 뉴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을 정리해봤습니다. 일. GTA five를 사면 GTA 온라인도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아는 분들에게는 당연한 얘기겠지만 전 처음에 GTA 온라인을 따로 사야 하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디엘씨 중 범죄 조직 starter pack은 사용하지 않는 무기가 딸려오고 샤크카드는 가성비가 똥망이라 둘 다 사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이. 튜토리얼은 한번 시작하면 전부 완료할 때까지 다른 임무를 할 수 없습니다. 괜히 오래 걸리기만 할 뿐 메리트가 전혀 없으니 건너뛰는 걸 추천합니다. 삼. 무기는 한번 사면 버릴 수 없습니다. 나중에 무기고를 산 후 안 쓰는 무기를 숨길 수는 있으나 습격이나 임무에서 전부 다시 나타납니다. 사. 온라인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스토리 모드로 먼저 갔다가 온라인 모드로 접속해야 합니다. 온라인 모드로 바로 접속할 경우 오류도 자주 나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오. 오피스를 사기 전까지는 초대 전용 세션에서 플레이하는 걸 추천합니다. 초대 전용 세션은 스토리 모드에서 ESC, 온라인, GTA 온라인 플레이, 초대 전용 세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육. G키를 한번 누르면 현재 나와 같은 세션에 몇 명이 있는지 알 수 있으며 한 번 더 누르면 미니맵이 확대됩니다. 칠. 공개 세션에서 초대 전용 세션을 만들려면 이에스씨를 눌러 생성기로 나갔다가 P키를 눌러 초대 전용 세션을 만드는 게 스토리 모드로 나갔다가 다시 온라인으로 접속하는 것보다 빠릅니다. 팔. M키는 차량을 호출하거나 나중에 오피스를 산 후 씨이오 명령을 사용하거나 할 때 정말 자주 쓰는 단축키입니다. 이곳에서 총알도 살 수 있으나 아뮤니션에서 사는 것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구. 핸드폰으로도 입금과 출금을 할 수 있으며 은행 계좌에 넣어놓은 돈은 같은 계정의 캐릭터 사이에 공유됩니다. 캐릭터는 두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십. 게임을 하다가 Alt 탭을 누르면 삼 분 후에 튕깁니다. 하지만 설정, 그래픽, 화면 형식을 경계에 없는 창으로 설정하고 게임에서 벗어나면 일시 중지를 끄기로 바꿔놓으면 Alt 탭을 눌러도 십오 분까지 튕기지 않습니다.